꿍아! 김시얌 광고 받았다! 아! 오늘 광고는 제 유튜브 영상에 일상 브이로그에도 많이 나왔고 제 인스타에도 많이 나왔던 그림의빵, 저탄수, 고단백, 노밀가루, 노설탕인 그림의 빵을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평소에도 진짜 저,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광고까지 하게 됐다니 너무 기쁘고 네, 그래요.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지금 이미 저녁을 먹은 상태고 원래 아홉 시, 열 시쯤이면 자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간단히 제가 안 먹어본 우유크림빵부터 먹고 다른 거는 소개만 시켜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제가 오늘 먹을 빵은 이 우유크림빵이에요. 되게 여러 가지 많거든요. 식사류로 되게 다양하게 해먹을 수 있는 게 많더라고요. 견과류 식빵? 어, 냄새부터 좋아 지금. 모닝빵, 커피 모닝빵, 올리브 포카치아. 올리브 좋아하시는 분. 올리브 포카치아. 뭔가 포장지 예쁘죠? 포장지가 진짜 그림 같아. 액자 같지 않아요? 코코넛 먹물 식빵, 플레인 모닝빵. 제가 이거 거의 다 먹어봤어요. 제 인스타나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인스타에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영상으로는 많이 못 찍었었는데 이거는 안 먹어봤거든요. 초코크림빵은 먹어봤는데 얼빵은 아니고 약간 해동 상태. 반갈 해볼까요, 여러분? 네, 저 너무 설레요. 지갑 반쯤 열었어요. 아, 그럼 사야지! 뜯을게요. 아, 냄새! 자, 귀엽죠? 그냥 빵 같지 않아요? 이게 어떻게 저탄수 고단백이지? 여러분 탄수화물 계산하실 때 탄수화물에서 대체당, 알룰로스 빼고 식이섬유 빼야지 큰 탄수가 그거인 거 아시죠? 심지어 아토피인 저도, 피부가 예민한 저도 노밀가루 노설탕이라서 속과 마음 편하게 드실 수 있다는 점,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잘 드실 수 있으시다는 점. 말 그만하고 갈라볼게요. 여러분 제가 <laughs> 칼이 이거밖에 없어요. <laughs> 일단 <laughs> 여러분 무서워하지 마시고요. 주문했어요? 갈라볼게요. 여러분 이것 봐요. 비주얼이 죽여주죠. 음, 맛있겠다. 여러분 궁금하시니까 이거 견과 두세 가지 더 까볼 거예요. 이게 아, 지, 아 대박이야 냄새가. 비주얼 짱이에요. 빵 포기해서 다이어트 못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다이어트 할 때도 먹을 수 있어요. 대박. 내가 다이어트 시-, 할 시절에 이런 거 있었으면은 나는 진짜 행복하게 다이어트 했다. 이렇게 박혀있어. 먹어볼게요. 음,
오.
정말. 어, 진짜 맛있어.
음, 크림. 음, 차 한 잔. 이거 여러분, 크림이 안단 투게더를 녹인 크림 맛? 뉴질랜드 앵커 크림만을 사용했대요. 음. 그리고 밑에 초코가 얇게 깔려있거든요. 이게 킥이야. 대박이죠? 별로 안 느끼해요. 그리고 빵은 이게 아무래도 저탄수 빵이다 보니까 그냥 모르고 먹으면 솔직히 빵일 거라고 느낄 것 같아요. 그냥 빵인데? 약간 스펀지 같고, 저는 이것만의 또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건데 빵의 쫄깃함 그런 매력이 있어. 먹을 때마다 느끼는 거예요. 진짜. 그쵸? 드셔보신 분들 다 맞아요 맞아요 하시고 계시거든요. 음. 아, 맛있다. 아, 최고네. 그 매력에 빠지면 평생 못 참 맞아요. 지금은 유지어터지만 다이어트 할 시절에 솔직히 그림의빵 있었잖아요. 그러면 진짜 행복하게 다이어트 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다이어트 할 때 탄수화물 섭취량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거 빵 하나에 탄수화물 얼마나 들어있는지 알려드릴까요? 거의 십? 응. 탄수화물 거의 십? 근데 단백질이 십육. 음, 낮게 포장돼 있어서 좋고, 저는 이거 되게 좋았던 점이 뭐였냐면 밖에 나가서 간단히 막 뭐 챙겨 먹어야 되는데 시간도 없고 그렇게 마땅치도 않아 상황이. 근데 그때 참치 샐러드 있잖아요. 그거 하나랑 이거 플레인 모닝빵 하나 그냥 두 개만 챙겨서 나갔었어요. 근데 플레인 모닝빵 갈라가지고 그냥 그 사라다 넣고 그냥 먹으니까 너무 간단한 거야. 근데 심지어 탄단지 완전 잘 맞춰서 먹었고, 제가 평소에 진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이거는 너무 편하고 맛있어서 성분이 미쳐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박! 이거, 이거 <laughs> 그림의빵 사장님 되게 sweet하신 게 뭔지 알아요? 그림의빵을 만드시게 된 계기가 아내분이 빵을 되게 좋아하시는데 임신성 당뇨시래요. 그래서 설탕도 잘 못 드시고, 근데 또 다이어트는 해야 되고, 그래서 저탄수 특수 강력분을 개발하셔서 이거를 만드신 거래요. 어, 활용도가 진짜 대박이죠. 그리고 맛있잖아요, 일단. 음. 네, 저는 비건 빵만큼 속이 편했어요. 빵 남으면은 이거 그대로 수-, 그 지퍼백에 넣으셔서 냉동실 보관. 음. 그리고 먹기 전에 해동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궁금하네요. 저 원래 자기 전이라서 지금 저녁도 먹어가지고 많이 안 먹을라 했거든요. 근데 먹어봐야겠어. 한 폭의 그림 같죠? 이거를 잼 발라 먹어야지. 딸기잼. 이렇게 잼 발라서 먹어볼게요. 음.
음, 이 견과류 씹히는 게 대박이네. 음. 제 픽은 플레인. 아 근데 이게 최애를 못, 꼽- 못 뽑겠는 게 다 각자마다 활용할 수 있는 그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커피모닝빵은 와플팬이나 뭐 그릴팬이나 그런 데에 그냥 이렇게 해서 먹기에도 좋고 그냥 먹기에도 좋고, 플레인 모닝빵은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샐러드 그냥 제 속재료들 다 때려 박고 먹으면 겁나 맛있고, 이런 거는 제가 지금 먹은 것처럼 잼 발라 먹으면 맛있고, 코코넛 곡물 식빵 이거는 오픈 샌드위치나 뭐 베이글 샌드위치, 이거는 햄, 치즈 이런 거 넣어가지고 그릴팬에 꾹 눌러서 먹은, 먹는 거나 그렇게 해먹기 좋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건 디저트빵. 아, 이거 너무 맛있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다른 다이어트 빵들? 음, 솔직히 비건빵은 다이어트 빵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는 다이어트 빵이라고 해도 아무 무색해. 끝까지 크림이 다 들어있어. 그리고 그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중에 스프랑 빵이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근데 탄수화물 탄수화물이라서 조금 too much 탄수화물 아닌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단호박 스프나 그런 거에 이런 거 음, 저탄수 고단백 빵 곁들여서 뭐 드시면은 탄단지 완벽하잖아요. 음료는 캐모마일 티를 준비했습니다. 자기 전에 먹기 좋은 차. 왜냐면은 카페인을 해독해준대요. 연말 약간 그런 느낌 나죠. 연말. 여러분 내일 모레가 일월 일일이라는 게 좀 믿겨지시나요? 내일 삼십일 일인데 뭐 하실 거예요? 뭐 할까요? 여러분은 뭐 하세요? 저는 그냥 가족들이랑 집에서 있지 않을까.
여러분, 우리 오래오래 함께해요. 진짜 맛있다. 저는 진짜 이 그림의빵 제가 진짜 평소에 좋아하는 건데 광고까지 하게 돼서 너무 기쁜 거 있지요.
솔직히 좋은 재료가 들어가면은 비쌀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먹는 거엔 돈을 안 아껴요. 싸고 안 좋은 거 먹을 바에는 비싸고 성분 좋은 거 먹자, 맛있는 거 먹자 주의라서 저 믿고 사십시오. 자, 이렇게 그림의 빵을 먹으면서 같이 수다도 떨고 맛있게 먹어봤는데요. 정말 추천하니까 여러분도 그림의 빵 하시고 맛있고 행복한 다이어트 그리고 맛있고 행복한 식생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또 저만의 행복하고 따뜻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짠!